안녕하세요. 글로벌모터즈의 김현수입니다. 오늘 제가 차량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이 차량 소개에 앞서서 오늘 이제 새롭게 저희 글로벌모터즈의 베테랑이라고 하기에 뭐하고 자동차는 조금 맡은 지 얼마 안 됐지만 그래도 경력 육 년차 성상영 기자님.
안녕하세요. 글로벌 이코노믹 자동차를 맡고 있는 성상영 기자입니다.
아, 우리 성상영 기자. 이제 글로벌 이코노믹에서 자동차 전문 채널 글로벌모터즈에 이제 합류하게 됐는데, 어, 오늘 이제 첫 데뷔란 말이에요.
네.
맞죠?
네.
아, 이거 존댓말 하니까 좀 어색하다, 그치? 아.
<laughs>
그래서 성 기자, 오늘 우리가 갖고 온 차량이 뭐지?
르노의 트위지.
We gonna take it, gonna take it, gonna take it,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take it to the top.
자, 초소형 전기차 트위지. 트위지가 원래 이제 해외에서는 진짜 오래전에 나왔는데 국내에는 출시된 지 그래도 얼마 되진 않았단 말이야.
예,
겉에서 보면 어때?
봤을 때, 어, 되게 이게 귀여워요.
어. 밖에서 보면 귀여운데, 귀여운데도 이제 밖에서 보면 딱 누가 봐도 르노 삼성인 걸 딱 알 수가 있어.
음. 네.
르노. 이 엠블럼이 르노 그룹의 그 마크 아니야. 국내는 원래 약간 태풍, 태풍 그거잖아, 엠블럼이.
르노 삼성이 원래 이게 태풍의 눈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생긴 거.
음. 그래, 어, 태풍의 눈인데 이거는 이제 수입 그 차 엠블럼으로 나왔어. 그래서 약간 더 고급져 보여. 이, 이 차는 순수 백 퍼센트 전기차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장착되어 있는 요 선으로 해가지고 잭으로 해가지고 이백이십 볼트. 그러니까 아무 데서나 가정용 거기 콘센트에서 충전이 돼.
가정용 콘센트, 예.
그러니까 야, 진짜 조용한데 이렇게 콘센트 있는 데서 몰래 도둑 충, 도둑 충전이 가능한 거야. 그래도 이, 이 차에 그게 있다. 윈도우 브러쉬가 와이퍼가 있어.
와이퍼.
아, 신기하네.
사실 저는 없을 줄 알았거든요. 이게 실물을 제가 도로에서 지나다니면서 그냥 뭐 한 두 번 정도 봤는데 이렇게 가까이서 직접 오랫동안 본 거는 처음이에요.
어. 음.
근데 이게 와이퍼가 없을 줄 알았어요.
이게 근데 없으면은 요 안에서 이렇게 닦아야 돼, 손으로.
그렇죠.
그래서 어, 그래서 어쩔 수 없, 없는 것 같고.
걸레 하나 들고 이렇게.
와, 열면은 이, 와, 이 자태를 봐봐.
아, 슈퍼카 감성.
거의, 어, 람보르기니 뭐 이런 거 아니야? 어?
<laughs>
볼 때는? 우리 타기에도 불편하지가 않아. 이게 뻥, 뻥 뚫려 있으니까. 아, 근데 들어갈 자신이 없다. 너무 좁다, 근데 진짜.
로고가 있고 이 밑에 트위지라고 이렇게 어 이거 데, 데칼, 데칼 같은데 여기 스티커 같아요.
어, 어. 아, 모를까봐. 아, 스티커야?
이거 떼면 떼질 것 같은데.
아, 이거 좀 아쉽다.
네, 보통 차들 보면 이렇게 뭐 붙여놓잖아요.
어.
이런 식으로.
그치.
근데 요거는 이렇게 해놨습니다.
어. 아, 그리고 아까 전에 우리가 너가 나한테 물어봤잖아. 오, 이거 촬영하기 전에 왜 번호판이 전기차인데, 백 퍼센트 전기차인데 전기차 번호판이 아니란 말이야.
흰색. 그렇죠.
이유가 뭐냐면은 왜일 것 같아?
어, 보조금을 못 받으면 혹시 파란색이 안 나오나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단순해.
<laughs>
번호판 여기 이걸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짧아서 그래.
아, 가로로 길게 파란색이 이게, 아,
어, 가로형, 가로형 전기 번호판을 부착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이걸로 대체를 한 거야.
아, 그렇구나. 여기 파란색 물감 칠하면 안 되나요?
어, 그래서, 아, 그럼 칠해. 그래서 칠해서 한번 끌려가봐야지, 경찰이지. 어, 여기 그, 그렇기 때문에 일반 번호판을 붙였다. 그리고 이게 이제 신형으로 요즘 새롭게 바뀐 번호판 일곱 자리를 또 못 써.
아, 그렇네요.
어, 그래서 예전에 쓰던 번호, 그 말소된 번호를 그대로 이제 그걸 찾아서 이제 이거 번호를 부착할 수밖에 없는, 어.
음. 아, 그러면 이게 지금 번호가 예전에 누군가 타고 다니던 차에 붙어있던 번호네요.
아, 씨, 그러다가 말소한 거. 어. 요게 요것만 개선이 되면은, 어, 되게 편리할 것 같아.
여기 전반적으로 되게 지금 심플하게 돼 있고, 이게 계기판도 뭐 바늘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액정이 들어가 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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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내가 보니까 그냥 오토바이에 약간 자동차의 그 편리함, 그 정도를 좀 앉혀놓은 그런, 그, 그, 그거 같아.
네.
모빌리티 같아. 그치?
그렇죠.
어, 그립감은 어떠니?
그립감은 딱 잡아봤을 때,
아, 잠깐만, 나 말투 재수 없었어. 어, 그립감은 어때?
잡아봤을 때 그냥 자동차인데, 그러니까 경차 같다는 느낌이 살짝 드는데, 솔직히 약간 이게 재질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이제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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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지지, 지지, 너 르노 삼십 욕하지 마.
<laughs> 좋네요. 이게 되게 고급스럽고.
나 르노 삼십사 키링키링. 나 르노 삼십 좋아한단 말이야. 이거 한 손을 싹 감기는 게 그래도 저, 저 운전하기 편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네.
더 주행할 때 더 조용할 거란 말이야.
그렇죠.
정숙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잘 해서 조심하게 운전을 하고 시승을 다녀오기를 바래.
알겠습니다.
응.
이제 도로로 진입을 했는데요. 어, 엑셀을 밟으면 우잉하는 소리가 살짝 들리면서 어, 앞으로 잘 치고 나갑니다. 지금 살짝 길이 오르막길인데요. 크게 무리 없이 잘 가고 있고, 어, 지금 이, 어, 차에 이게 배터리 용량이 육십일 킬로와트시 배터리가 탑재돼 있고, 그 다음에 최고 출력이 십칠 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는 오 점 팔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를 합니다. 여기가 지금 스쿨존이기 때문에 지금 천천히 지금 운행을 좀 하고 있는데요.
저기 이 차의 큰 단점이 하나 있네요.
제일 큰 단점은 모든 사람이 다 쳐다본다는 거.
그렇죠. 지금 여기가 초등학교 근처인데
모든 초등학생들이 전, 전부 쳐다보고 있어요.
지금 애들이 다 <laughs> 지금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조금 이제 민망합니다, 사실. 그래서 어떤 분들 보니까 이 차에다가 그 질문사절이라고 크게 써붙여 놓고 다니시는 분들이 어, 계시더라고요. 아, 조금 더 이제 큰 도로로 나가볼 건데요. 어, 브레이크를 누르는 감은 어, 일반 이제 내연차들처럼 이렇게 깊이 이렇게 밟고 뭐 이런 게 아니고 이렇게, 어, 조금 지그시 좀 깊, 어, 눌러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 브레이크 밟을 때 이게 회생제동이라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어, 손실되는 동력을 다시 배터리로 보내줘서 이게 충전하는 그런 이제 기능도 갖춰져 있습니다. 아, 이게 지금 파워 스티어링이 아닌, 아니라서 어, 생, 어, 굉장히 핸들이 무거울 줄 알았는데, 어, 정지 상태에서 저속으로 그 주차장을 빠져나가거나 할 때는 조금 무거운 감이 들다가 이제 도로 나와서 속력이 좀 붙으니까 어, 그렇게 무겁다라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어, 충분히 큰 힘을 들이지 않고 핸들을 돌릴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이 되네요. 정지할 때 이제 브레이크 감을 다시 한번 조금, 어, 집중해서 발에 좀, 어, 그 감각을 느껴봤는데, 어, 확실히 일반 자동차보다, 어, 멈추는 게 조금 더 거리나 이런 것들을 여유 있게 두고 아마 멈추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렇게 밟을 때 처음 이게 느낌이 음, 되게 딱딱하다라는 느낌이 좀 있어서 그 이렇게 생각했던 것처럼 팍 선다던가 뭐 이러지는 않습니다. 예, 저희가 지금 이제 목적지에 도착을 했는데요. 어, 그렇게 길게 시승을 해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어, 짧은 구간을 출퇴근하시는 직장인들이 어, 정말 그 어떤 기름값 걱정 안 하고 편하게 탈 수 있는, 어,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어, 인텐스 트림 기준으로 천사백삼십만 원 가격에 국가 보조금 사백만 원, 그리고 지자체별로 최대 구백만 원까지 지원이 되기 때문에, 어, 그런 걸 감안했을 때 굉장히 경제적인 그리고 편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라고 생각됩니다. 어, 구독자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트위지 한번 시승 꼭 해보시고, 어, 출퇴근길 편안하게 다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글로벌모터즈의 성상현 기자였습니다.